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연입니다. 와하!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게 되었냐면요, 제가 교복 위에 입으려고 후드집업을 샀어요. 예! 무슨 후드집업이냐 영상으로 보시죠. 뜯어볼게요. 두둥. 제가 검정색을 시켰는데
하하호호헤헤헤.
<laughs> 일단 자, 그러면 무슨 집업일까요? 두구두구두구. 보이시나요? 라코스테 그 후드집업을 샀어요. 예. 라코스테라고 써있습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이렇게 라벨이 달려있어요. 라코스테 M 사이즈를 시켰어요. 그럼 일단 여기 이걸 옷을 펼쳐볼게요. 옷 사이들에서 이런 정체모를 이런 도화지 같은 게 나왔는데요. 안녕. 일단 소개를 해드리자면요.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데 주머니도 여러분 지퍼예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여러분 주머니도 지퍼로 돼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 양쪽 주머니 있고요. 가시면 후드 집업이라서 여기 이렇게 후드가 있어요. 모자 안에도 검정색이고요. 아주 약간의 기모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양쪽 다 달려있고요. 쪽 가슴에 이런 호가 있거든요. 너무 예쁘죠? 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시보리처럼 돼 있고요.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. 밑에 밑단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착용샷 보러 가실까요? 고고! 짜잔! <clears throat> 착용샷으로 넘어왔습니다. 와!
자, 입었는데요. 너무 좋아요. 뿌잉 뿌잉. 라코스테 로고입니다. 짱! <clears throat> 이게 M 사이즈라서 어깨가 좀 튀어나오더라고요. 주머니에 손을 넣을게요. 예, 좋아 좋아. 되게 기대 이상으로 너무 예뻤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배송 기다리느라고 진짜 완전 죽는 줄 알았어요. 5일이 걸려, 맞나? 5일이 걸려서 너무나 힘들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 하트 쪽쪽쪽 몽마몽마.